예, 지금 손전등 살살 녹는다는 게 이런 말이죠. 지금 손전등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거요. 예, 살살 녹죠. 저 오퍼링부터 해가지고 이제 빨리빨리 죽으니까 지금 살살 녹아요. 지금 오퍼링도 생각보다 빨리빨리 다 썼고, 얘네도 지금 많이 썼고, 이제 없어요. 이거, 이제 이거 쓰면 없어요, 이제. 야, 살살 녹았죠. 아, 무슨, 사, 한 명 도끼에 직처 들고 오고, 또 무슨 불토를 들고 와. 진짜 살아남기 힘들죠. 지금 그래도 추격 이렇게 지금 구십 초 채웠으니까 좀만 더 하면 됩니다. 이 좀만 더 하면은 여러분들 이 지루한 게임을 좀 벗어나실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초반 몇 판 빼고는 진짜 이거 너무 빡센데? 자, 십구로부터 탈출한 거 그 판 빼면은 진짜 한 판 한 판이 다 빡셌어요. 솔직히 토그가 저 직처할 줄 알고 그냥 손전등 막 따닥따닥 했는데 그러니까 일반 직처였네요. 그냥 이렇게 때문에 직처 들고 온 것 같습니다. 아니, 사, 아니, 저, 저, 토고가 저 쫓아오길래, 아니, 굳이 이렇게 멀리 떨어진 나를 쫓아오나 하고, 그래서 직처 들고 직처하려는 줄 알았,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예, 갈고리 걸었던 사람 걸어서 숫자 줄이려고 쫓아온 거였어요. 예, 제가 아까 전판에서 악마야 물러가라 소리쳤는데요. 그냥 그건 농담이고, 손전등을 들고 온 제가 악마입니다. <laughs> 살인마 청정식 흐트러뜨리는, 흐트러뜨리는 정말 그, 진짜 극악무도한 악마였죠. 다행히 그 살인마, 어, 살인마가 그래도 좀, 살인마들이 제 어그로에 잘 끌리는 편이 아니라서 평정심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그냥 점수 먹을 생각으로 클-, 스피릿 잠깐 플레이할 때 생존자들이 앞에서 손전등 깔딱깔딱깔딱깔딱, 그냥 깔딱깔딱 이렇게 하면은 진짜 빡치더라고요. 근데 이, 아까 근데 세-, 다른 생존, 살-, 살인마들 보면은 제가 그렇게 해도 의외로 평정심 일치하는 살인마들 많았어요. 아, 이번 판 이거 설마 엠포, 이거 뭐야, 이거 튕긴 건가? 아, 한 판 한 판 빨리빨리 갔으면 좋은데.
아, 이 맵 나, 이 맵 나쁘진 않은데, 아, 저거 튕겼네요, 이거 백 퍼센트. 아, 참. 아, 이게 저도 가끔 튕기는데 이게 제 컴퓨터, 아, 솔직히 내 컴퓨터 이거 좀 비싸게 주고 샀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튀-, 이게 자주 튕기는 사람 나오는 거 보면은 이 데바데 서버, 서버가 아직 좀 불안정, 불안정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까지 자주 사람이 램법 한다기에는 좀 뭔가 좀 튕기는 사람이 좀 너무 많아요, 진짜 요즘. 아, 뭐 램법 하는 사람도 있긴 하겠는데 좀 이게 저런 식으로 로딩 오래 걸려서 보면은 대부분이 튕기더라고요. 야, 왜 살인마 왜, 왜 설레드 박았냐? <laughs> 망했다. 아닌가? 아니네? 아니, 가끔 살인마들이 이제 설레디 박아가지고 그냥 바로 시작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야, 설레디야? 아니, 아니지. 그러니까 제가 들어가서 레디 하자마자 바로 게임 시작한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보통 살인마가 설레디 박았다는 얘기인데, 다행히 살인마 offering 안 썼고요. 아, 그래도 요즘 영상 찍다 보면 다행인 게 좀 노잼 영상이 좀 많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못해서 노잼 영상이 예전에 좀 많이 나왔는데 요즘에는 제가 못해서 노잼 영상 나오는 게 좀 많이 줄었죠. 이 노잼 영상인 게 뭐냐면은 그냥 살인마한테 잡혀서 잡혀요. 갈고 걸려요. 또 풀려나요. 또 잡혀요. 이거 또 자, 걸려요. 또 풀려나요. 또 걸려요. 게임 끝. 이, 이런 게임이 좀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요즘에는 생각보다 좀 덜하게 나오죠. 뭐 그런 경우, 그런 게임 좀 자, 가끔 나와서 저도 찍다가 그냥 영상 지워버리는데, 다행히 좀 그런 식의 노잼 영상이 줄어서 저도 좀 영상 찍을, 찍는 시간이 좀 줄어들었어요. 아, 또 제발 하, 하, 박스 좀 한번 제발 좀 합시다. 야, 진짜 이게 그냥, 그냥 튕긴 거면 상관없는데 그냥 진짜 램프 판 거면은 진짜 아예 뭐 진짜 램프 판 거면은 나 한, 뭐라고 말해주고 싶냐면, 아, 뭐 얼마나 빡세게 게임 해가지고 뭐 완벽하게 뭐 하겠다고 그냥 이렇게 까타시겠구나 이 생각 가끔, 가끔 해요. 어, 튕긴 거면 뭐 할 수 없는 거고. 근데 이게 무조건 다 이거 무조건 튕겼다고 하기에는 일부러 램프 파는 사람, 이게 일부러 그냥 로딩할 때 일부러 그냥 게임 꺼버리는 사람, 꺼버려, 꺼버린 경우도 있으니까요. 아, 진짜.
이 연속 이거 튕기는 거면 진짜 드문 건데. 아, 이거 랭 다운, 이거 일부러 랭크 다운, 랭크 떨어뜨리려고 이렇게 계속 램법 하나? 에이, 설마. 세 번밖에 없냐? 아, 진짜 어떤 놈이야, 이거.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도대체 누가 이, 이걸 튕긴 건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렇게 되면. 튕긴 건지, 아니면 일부러 램법을 한 건지. 또 그거 가지고 또 이백 원 왜 받았지? 아, 이거 원래 그냥 평상시 같았으면 제가 그냥 영상 이거 지우고 다시 재촬영 시작했을 텐데, 솔직히 약간 오기가 생기네요. 이게 지금 두 번 연속 지금 레, 그, 튕겨가지고, 과연 몇 번 연속 튕기나 한번 그, 한번 녹화해 보겠습니다. 그냥 뭐 서버 불안정이라서 튕긴 거면은 그냥 뭐 할 수 없는 건데, 진짜 그냥 일부러 랭크 낮추려고 랭크 저런 식으로 램 뽑혀서 랭크 하는 거면은 진짜 저 욕 먹어야죠. 사실 저런 식으로 랭크 할 필요가 없, 없이 그냥 게임 한 판 할 때 저처럼 못하면 랭, 그냥 알아서, 아, 저절로 랭크, 랭크 떨어집니다. 저도 지금 십육, 저도 지금 십육 랭 영버풀에서 지금 못 벗어나고 있어요. 아침에 하면서 어저께까지, 어제, 어젠가? 혼자 플레이할 때 이 버프까지 채웠는데 아침에 하다 보니까, 아침부터 이거 하다 보니까 앞으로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어, 나 포함해서 대풍이 둘이고 태평사 하나, 메그 하나. 어, 아, 나 오퍼링 안 꼈다. 아, 아, 뭐 오퍼링 그 어차피 안개 끼, 안개, 안개 유발시키는 거라서 뭐 상관없는데, 한 판 한 판 할 때 빨리 저 오퍼링도 빨리 없애고 싶죠. 팽민이 것도 빨리 없애야 되는데 지금 생각보다 팽민이 걸 좀 많이 못 없애서 진짜 살짝 질질 끌릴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벌써 지금, 아니면 팽민이 오늘 아침에 제가 플레이하면서 이제 남은 불포 팔만에 이제 사만 모에 십이만 모았는데 벌써 이십만 좀 넘었어요. 원래 그러니까 오늘 불포, 그러니까 오늘 신전에 보니까 신전에서 신경 쓰지마 스킬하고 리더 스킬이 올라왔길래 제가 그냥 다시 구입해서 불포 삼십만 받았어요. 근데 팽민이 좀 레벨 오십으로 만들고 몇 번 더 찍어봤는데 아, 좋은 스킬이 안 나오더라고요. 남은, 남은 불포 팔만에다가 지금 아침에 한 거 사만, 십이만, 그리고 지금 하다 보니까 또 이십만 좀 넘은 것 같은데 이거 생각보다 빨리 불포 모을 것 같습니다. 또 저번처럼.
야야야, 스피릿이야, 왜 스피릿이야, 왜 스피릿이야. 저 쫓아오세요 그냥. 나 일케 좀 해주세요. 나 일케 도와주세요. 나 진짜 나 빨리 일케 끝내고 자유 플레이하고 싶어. 그냥 빨리 빨리 쫓, 예, 쫓아오세요. 이렇게 참 좀, 좀, 저 좀 늦게 잡아주세요. 늦게 잡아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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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씨. 아, 그냥 오, 왼쪽으로 피할걸. 아니, 그니까 왜, 아, 왼쪽 피했으면은 잘하면 빗 맞았는데, 아, 괜히 오른쪽 피해, 오른쪽으로 피하는 바람에 살짝 그 아슬아슬하게 그 스피릿 그 칼빵에 제가 맞았어요. 그 범위 딱 안 들어가가지고. 왜냐면은 그냥 범위 직방으로 맞았으면은 바로 엎어졌, 엎어졌어야 했는데, 그 스피릿 칼, 나, 나, 소리 나고 나서 제가 좀 늦게 떨어졌거든요. 이거는 제가 좀 잘못 피해가지고 이제 스-, 뒤늦게 스피릿 범위, 그 칼빵 범위 들어간 거죠. 이제 주위에 생존자가 있는 건가? 이제 자기 증명 이제 스킬이 좀 켜졌어요. 아, 태평사가 있었구나. 지금 살인 어, 스콜링 있으면 전 죽었죠. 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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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게 스피릿이다 보니까 이게 판자 쪽으로 가도 좀 애매하네. 솔직히 소리만, 스피릿이 쐐 한 소리만 듣고서는 솔직히 어디에 있는지 제가 잘 파악이 잘, 파악을 잘 못하겠어요. 자, 스킬 체크 집중할게요. 아까 괜히 실수해가지고 스피릿이 그, 너, 그 간호사의 소명 스킬 때문에 저 본 것 같아요. 최대한 실수 안 하도록 해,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미 두 번째 걸렸기 때문에 최대한 저는 존버 타면서 발전기나 돌릴게요. 내가 뭐 걸리면 뭐 그때서야 이제 추격을 이렇게 맞으면 되니까. 그 생각보다 이 픽이 잘하는 것 같아요. 이 픽이 아까 그 대풍, 또 다른 대풍인가? 아, 발전기가 여기, 아, 여기도 있구나. 왜, 누가 여기 있던 것 같은데. 치료해줄 겸 그냥 여기 왔는데 없네요. 아무도. 이동했나봐요. 아싸, 루인 깨졌고. 루인 깨졌으면 살짝 비워볼만 하죠. 아, 나 봤네. 저 붙어있는 발전기 돌려야 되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 씨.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나 쫓아온다. 아, 여기 돌렸구나, 다행히. 또 저 대풍이가, 아, 아, 대풍이 사 픽이었네. 이 픽 누구지? 그 이 픽. 어쨌든 밖에, 그, 저 바로 밖에 있는, 밖에 있는 그 발전기 누가 돌려서 다행이죠. 발전기 두 개 뭉쳐있, 뭉쳐있으면 나중에 좀 골치 아파져요, 이게. 살인마, 살인마 작전하고 발전기 뭉쳐있는 발전기 커버하면은 솔직히 이거 저희가 못 나가거든요. 어이씨. 왜 이렇게 빠른 거 같냐, 스케치크. 아, 그냥 제가 느린 거였네요. 치료, 치료, 치료. 치료, 치료합시다.
아따, 자기증명 이럴 때 많이 쓰네. 싫어하나? 싫읍시다. 아니. 아, 아, 놈이던가 보다. 아, 신경 쓰지 마구나. 잡았고. 발전기 하나가 어디 있더라. 그냥 죽을 각오로 그냥 어그로 끌고 다녔는데 이제 이렇게 되니까 한번 탈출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생각보다 제가 오래 버티고 있어요. 이픽이 좀 잘하죠? 이픽이 계속 어그로 끌고 다니-, 다니는데 갈고리 안 걸렸어요, 한 번도. 아, 이픽 매그였다. 야, 이거 살벌하다. 아, 짝집에 있었구나, 발전기. 예, 이제 발전기 하나 남았죠? 이 픽이 지금 어그로 잘 끌어요. 사실 저 살인마가, 그 제가 살인마 할 때 하실 때 주의점이 봤을 때 잘하는 사람 절대 쫓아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 저 스피릿이 저를 쫓아다녔으면은 전 백 퍼센트 잡혔을 거예요. 아, 아 이래서 스피릿 상대로 판단하기가 되게 애매해요. 잘 못 잡게, 그러니까 타이밍 못 재요, 제가. 야야야야야, 아씨, 예측했네. 그러니까 스피릿이 그냥 초장부터 저 잡아서 끝, 게임 끝냈으면은 남은 생존자들 되게 힘들었을 텐데 이미 발전기 하나가, 하나밖에 안 남았고 루인도 깨졌어요. 그리고 이피, 그리고 이피가 워낙 잘하기 때문에 이피 또 어그로 끄는 동안 나머지 두 명이 발전기 돌릴 수가 있어요. 사실 완전 오늘 시작한 생초보 아닌 이상 발전기 생존자들 랭크가 낮아도 그, 좀 생-, 시작하지 얼마나 사람도 진짜 웬만하면은 발전기 잘 돌리기 때문에 진짜 이번 저판은 솔직히 스피릿이 약간 실수했죠. 그냥 저를 초반에 저를 먼저 잡고 그 다음에 다른 생존자들 잡았어야 되는 건데 좀 이 픽한테 너무 어그로 끌렸어요. 예, 벌써 발전기 도-, 그러니까 여기 작은 집에 있던 발전기 돌렸죠. 그 사이에. 그러니까 스피릿이 그 이 픽인 이 매그 토마스를 쫓아다닐 게 아니라 그냥 저를 먼저 때려잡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대풍의 태평사를 잡았어야 되-, 됐어야 돼요. 왜냐면은 이 사람이 갈고리, 제가 알기로는 갈고리에 한 명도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저를 먼저 때려잡고 그 다음에 대풍이나 태평사 이런 순서로 차례차례 잡아갔으면은 잘하면은 이거 올킬 할 수 있었는데, 좀 올킬까지 아니고 삼 킬까지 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이 매그가 되게 잘해서, 이 피, 이 매그 잘해서 스피릿이 결국 좀 킬을 많이 못했죠. 못, 아니 못하게 생겼죠 이제. 이런 식으로 어그로 끌면은 뭐. 어, 근데 그냥 포기하네? 아, 칼찌 있어서 그런가? 아닌데? 칼찌 없는데? 어, 갑자기 그냥 혼자 그냥 몸빵, 그냥 혼자 미끼가 됐네요. 어쨌든 스피릿이 그냥 초장부터 저를 먼저 잡았다면은 좀 게임 쉽게 풀어갔을 텐데, 저를 먼저 안 잡고 좀 어그로, 다른 사람한테 어그로 끌리는 바람에 좀 힘들어졌죠, 게임이. 어쨌든 일 캐 완료했습니다.